오늘 전학생 왔어.
혹시 여기 Han Gong-ju 학생 있어요?
나.
사람이 죽었잖아. 말을 해야지.
Han Gong-ju!
전 잘못한 게 없는데요.
어, 이수진 감독님께 여쭤보고 싶은 것이, 일단은 이 영화가, 영화가 일단 주인공 이름이 보니까 한공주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, 이게 그냥 단순히 주인공의 이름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의미가 있을 수도 있다. 왜냐하면 그 이름은 공주라는 이름인데 그 거치는 과정을 보면 굉장히 공주라기보다는 진짜 그 좀 공주의 이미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지금 계속 비춰지고 있고, 그래서 아마 어떤 좀 한공주라는 이름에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이 이름의 의미에 대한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고요. 두 번째로는 이 한공주가 어떻게든, 공주가 어떻게든 살아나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 발버둥을 치는데, 문제는 그것을 발버둥을 가로막는 것이 보니까 어른입니다. 그러니까 그런 어른들의 어떤 교, 학교나 그런 어른들의 모습들이 오히려 이 공주의 가로막고 있고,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어, 마치 그 수영을 하는 것처럼, 정말 그 수영을 하는 것처럼 정말 그 살아나가려는 모습들이 점점 이제 나가려 하지만 어른들의, 어른이라는 어떤 파도가 결국은 못 살아나게 만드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이 영화를 계속 보고 있는데, 아마도 그렇기 때문에 이 엔딩에서는, 엔딩, 엔딩이 아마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것 같고, 또 그런 면에서 아마 이런 그 모습들이, 이런 어른들의 모습들에서 어떻게 보면 조금 그 감독님의 약간 글쎄 분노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것도 좀, 어, 좀 표현이 된 것 같은데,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의미 같은 것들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.
네, 그 뭐 공주는 그 말씀 주신 그런 의미가 맞고요. 그러니까 그 우선은 그 이전부터 오롯이 그 배우 극중 이름이 제목인 영화를 하고 싶은 생각이 예전부터 있었고요. 어, 그리고 공주라는 이름이 저 어릴 때 굉장히 흔했었어요. 제 주변에. 그리고 저희 누나도, 그 사촌 누나도 제가 유치원 때만 해도 저희 엄마가 공주 엄마, 그래서 실제 이름이 공주인 줄 알았었어요. 그리고 그런 게 이제 저한테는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공주임에도 불구하고 어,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이렇게 어, 되는 어떤 아이러니한, 아이러니한 상황들 때문에 이름을 더 공주라고 짓고 싶었고요. 또 한편으로는 꼭 부담스러웠어요. 오아시스의 문소리 배우의 배우님의 그 극중 이름이 한공주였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바꿀까, 이제 미리 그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제목을 지어놓고서 이제 혹시라도 이게 너무 그 똑같으니까 바꾸려고 이제 고민을 했었는데, 어, 처음 그런 이름을 지어놓고 나니까 그걸 바꾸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뭐 양공주로 할까, 김공주로 할까, 이공주로 할까 뭐 이런 고민들은 있었는데, 예, 그 한공주가 되었고요. 어, 또 하나는 그 말씀 주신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이 영화의 첫 시작은 저 자신에 대한 어떤 그 생각에서 먼저 시작이 되었고요. 어떻게 보면 또 반성일 수도 있고요. 어, 너무 쉽게 분노했고, 어, 그것이 전부인 양. 하지만 저는 어쩔 수 없는 삼자의 입장에 있었던 그런 거에 대한 의미도 있고요. 그래서 제 그 저와 우리들에 대한 이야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, 우리가 얼마만큼 그 매체를 통해서 항상 접하지만 얼마만큼 그것을 깊이 있게 알고 있는가, 그리고 얼마만큼 고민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생각에서 아마 그렇게 느껴지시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분명 딱 꼬집어서 어떤 게 문제다라고 말씀드리기엔 좀 애매한데요. 어, 이 영화의 성격상 비판적인 부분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저는 그, 그게 비난이 아닌 비판이고 잘못된 거에 대한 어, 이야기를 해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렇다고 이게 어, 일반화할 수는 없겠죠. 예, 그건 일반화할 수는 없는 것 같고요. 어, 네, 그리고 네, 그렇습니다. 네, 어, 너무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제 영화가 여러분들 먼 걸음에 만족스러웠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. 한번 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좀 식상하지만. <laughs> 네, 뭐 편하신 대로. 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 모두 무대 위로 내려가 주시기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저희 언론시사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영화 한공주 사월 십칠일 개봉합니다. 많이 사랑해 주세요.